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이 이 아침 여러분 위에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그저께 우리 중문교회 김민 장로님 아시죠? 잘 모르세요? 우리 중문교회 김민 장로님이 급하게 지금 병원에 가서 어, 아주 위독했어요. 하루를 못 넘긴다고 할 만큼 위독했는데 어, 그 고등학교 선생님으로 은퇴하신 우리, 우리 교회 장로님, 아, 세종이 잘 모르네요. <clears throat> 간 이식 수술을 해야 되는데 에, 아마 시간을 놔두는 일인데 마침 그 아들이 그 사실을 알고 뛰어가가지고 자기 간을 떼주어서 어제 그저께 수술을 마치고 중환자실에 지금 계십니다. 참 충성스러운 장로님이십니다. 중문교회 아주 참 기둥 같은 장로님인데 어, 얼마 전에 장로 안수식을 받으신 분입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어, 창조 이후에 수없는 사람이 왔다 갔어요. 그렇죠? 그 수는 몰라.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왔다 갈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바로 어 제가 이렇게 한번 인터넷에 물어봤더니 지금 세계 인구가 얼마냐 했더니 칠십칠억 팔천육백만 현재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칠십칠억 팔천육백만에 살고 있는데 그 나라 모두가 말도 다르고 인종도 다르고 얼굴도 다르고 다 달라. 하나도 같은 것이 없어. 다 달라. 민족들마다. 그런데 그 많은 인구 칠십칠억 뭐 칠십팔억 된다 합시다. 그 사람을 딱 나누면 둘로 나눠요. 두 종류. 우리 담임 목사님들 설교하실 때는 지옥과 천국을 말하지만은 저는 그 두 종류 사람을 뭘로 나누냐? 아브라함 품에 있는 아브, 저 나사로, 음부에 있는 부자. 딱 두 종류. 다른 죽음 후에 가는 길은 두 길 외에 없습니다. 그렇죠? 성경 어디 봐도 뭐 딴 데 없어요. 딱 낙원과 음부. 부자가 간 음부, 유황불이 끓는 음부, 아브라함 품에 있는 바로 나사로.
이 두 종류의 인생이 있는데 바로 이 두 종류의 인생이 세상 살면서 어떻게 사느냐 참 중요합니다. 평상시에 내가 욕을 많이 하면 마지막 죽을 때도 욕하다 죽어요. 욕쟁이니까. 쟁, 욕쟁이. 거짓말을 많이 하는 사람 있잖아요. 날마다 입만 쓰면 거짓말해. 그 사람은 거짓말쟁이에요. 근데 그 마지막 또 거짓말하고 죽어. 쟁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고일의 전문가다. 그 말이지. 쟁이. 고일의 전문가. 싸움 잘하는 싸움쟁이. 오늘 우리는 예수쟁이. 할렐루야. 예수쟁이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중요한 사실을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바로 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열왕기상 십구 장을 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나타나는데 두 사람이 두 사람 딱 두 사람인데 하나는 아합왕, 그 당시 임금 이스라엘의 칠 대 왕이었던 아합왕이 있어요. 또 하나는 누구냐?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 근데 아합왕이라는 왕이 이방 여자 이세벨을 얻어요. 이세벨을 얻는 그 일 때문에 결국은 그 아합왕은 하나님 저버려요. 믿음 저버려요. 그리고서 그 여자가 가지고 온 바알신을 섬겨. 그리고 그 아세라 목상을 섬겨. 그래서 이 왕, 이스라엘 나라의 왕이 바로 이스라엘 땅에다가 바알의 단을 쌓고 바알을 섬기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 세우고 아세라 신을 섬기고, 그래서 지금 바알 신을 섬기는 그 선지자가 사백오십 명이 됐었고요. 아세라 목상을 섬겼던 그 선지자가 사백 명이 됐어요. 그래서 엘리야가 하루는 왕한테 가서 그러잖아요. 왕이여, 당신이 하나님 저버리고 하나님 저버리고 범죄했기 때문에 내 말이 없으면 바로 수년 동안 이 땅에 우루가 우로 비하고 이슬이 끊어진다. 그래서 아합왕이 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잖아요. 근데 수없이 죽이려 했지만 못 죽여.
그래 할 수 없이 이제 바로 어, 그 엘리야가 예언한 대로 삼 년 반 동안 우루가, 이 비라는 것은 그 채소, 나무, 이 생수것이 자라게 하는, 그죠? 밥을, 우리 사람은 밥을 먹게 해서 자라게 하는 것이죠. 근데 이슬이라는 것은 뭐냐? 매일 아침 내리는 이슬인데 그 이슬은 바로 모든 식물에게 주는 영양제입니다. 비타민이에요, 그것이. 제 말씀. 채소를 잘 자라게 하는 비타민 같은 이슬인데 그것이 끊쳐진 거예요. 몇 년? 삼 년 반. 말이 그렇지 삼 년 반 비가 안 오고 이슬이 그치면 그 땅 황폐한 땅이 되는 거예요. 삼 년 반 만에 나라가 그만 절단이 나버렸어요. 생각해 보세요. 삼 년 반 농사 하나도 못 졌는데 이게 뭐 죽을 지경이죠. 나라를 망쳤어요. 삼 년 반 만에. 그러다가 마지막에 안 되었으니까 엘리야가 그럼 좋다, 우리 한번 가서 내기하자 해서 이 어, 엘리야가 바로 그 아합한테 내기를 했습니다. 바로 늘 신이 참신이냐, 내가 믿는 하나님 참신이냐, 한번 내기를 하자. 이래서 내기를 했어요. 제단을 쌓고 거기다 짐승을 잡아놓고 불이 떨어져서 그 제단을 태우면은 참신이고 그것이 아니면 가짜신이다. 아, 하자. 팔백오십 명 선지자 대 한 명 엘리야 하나 바로 산에 가서 단을 쌓고 내기를 합니다. 이 팔백오십 명이 불을 내려 제물 태워달라고 막 그냥 하다가 아내가 야, 너신 어디 마셔 갔나 보다, 외출 갔나 보다 말이야, 더 크게 물러봐라 막 그러니까 막 그냥 하다가 안 되니까 막 그냥 막 자기 몸을 막 찢어가면서 일쳐도 불이 안 내려오잖아요. 이제는 안 되겠다, 너도 못하니까 내가 한다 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시여, 이때 하나님께서 불을 주셔서 샘을 태워주심으로 하나님의 참신인 것을 이 백성에게 알게 해주시옵소서 하자마자 불이 떨어져 가지고만 제단을 다 태우고 제단 위에 구름, 어, 어, 뭐 이거 뭐, 어, 어, 돌을 파고 물을 갖다가 붓고 했는데 물까지 싹 핥아버리는 사건이 나오잖아요. 이게 다 아는 사건이지, 그죠? 수없이 들었으니까. 그런데 그 사건 때문에 결국은 팔백오십 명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 그래서 팔백오십 명을 현장에서 다 싹 샥샥 한 마리마다 다 죽였어요. 샥 죽여버리는 거예요. 죽이니까 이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가 얼마나 화가 나왔어. 바로 반드시 엘리야 죽여라. 그 엘리야가 그 사건 때문에 피난 다니다가 넘어지신 거예요. 기진맥진한 거예요. 그래서 로뎀나무 밑에서 하나님이요, 이제 족합니다. 내 생명 이제 거두어 주시옵소서. 죽여주시옵소서. 엘리야가 한 말입니다. 너무 지쳐가지고 피하다 피하다가 이제 굶어 죽게 됐으니까 하나님이여 날 죽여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가지고 어루만지면서 어루만지면서 떡을 주고 물을 주어서 먹이고, 바로 이 엘리야라 하여 하나님의 산으로 가라고 하나님께서 여기, 여기 십구 장 여기 보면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십일 절에 너는 나가서 여호와의 앞에서 산에 서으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거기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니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지진이 나가지고 막 땅이 흔들리는 지진이 막 터지는데 거기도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시고, 큰 불이 확 지나가는데 불 속에서도 하나님이 안 계시고, 십일 절 보면요, 십이 절 보면 십이 절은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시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들려오더라. 오늘 아침 저는 여러분들이 이 불 지나가는 후에 바람이 얼마나 셌으면 산이 갈라져 쩍쩍해지는 거, 산이 갈라져, 바위가 다 부서지는 거예요. 바람에 의해서. 거기 하나님이 안 계셨어요. 지나가시면서 안 계셨어요. 지진이 나는 거예요. 지진이 막 땅이 흔들리고, 저 베트남, 저, 저, 저 필리핀, 필리핀 가면 마닐라 가다 보면은 엄청난 산이 그냥 막 둥글둥글둥글 막, 막 굴려가지고 그냥 수없이 죽어서, 그 바기오라는 그 도시가 한라산하고 똑같은 높은데 거기에 큰 도시 아니에요. 대전만한 도시가 있습니다. 그 도시를 폐쇄했지만은 다시 회복시켜 지금 하고 있지만은요, 산이 들린 거예요. 막 지진이 나가지고. 그래도 우리 하나님 안 계세요. 그저 횃불 같은 불이 확 지나가는데도 하나님 안 계셔. 다 시간 지난 후에 세미한 음성이 들려왔어요. 저는 이 아침에 오셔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이 세미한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천구백육십일 년도 바로 천안침례교회에서 제가 육십 년도 개척하고 육십일 년도에 내가 개척한 청년을 다 대부흥에 갔을 때 거기서 막, 막 방언은사 오관석 목사님한테 집에 막 방언은사 터졌는데 우리 교회 청년 다 받는데 저 한 자만 방언 못 받아서 방언. 세상 말로 내가 전도한 애들이 다 받았는데 나만 못 받았으니 이게 참 신기하기도 하고, 아, 참 그때 몸달돼요. 마지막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집회인데 금요일 날 밤인데 주여 너 오늘 밤에 방언 안 자면 나 죽습니다. 막 그냥 막 몸부림치며 기도하는데 이 혓바닥이 안으로 뚝 말리면서 방언 기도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방언 그 처음 받고 나면 절제 안 됩니다. 이거 막 절제돼도 절제 안 돼요. 여기 석삼교회 옛날에 거기서 그런 일이 한번 있었잖아요. 오늘 제가 여기 가끔 오면은 아침에 먼저 오시는 방언 기도하시는 집사님 계세요. 근데 오늘 아침 제가 오니까 안 하시더라고. 그냥 하세요. 제가 팔십 년도 저 가산교회 시골교회 갔는데 거기에 김은서 집사님하고 이은석 집사님 둘이 내가 특송시켰더니 다 방언으로 찬송하는데, 야, 방언 찬송 나 처음 들었어요. 천사의 음성인데요. 그냥 막 세상 말로 미칠 정도로 좋아. 지금 그분, 그분 이제 딸이 우리 중문침례교회 전도사로 와 있다가 지금 선교사 나가고, 그분 아들이 지금 목사 돼가지고 목회하는데요. 방언 나오시면 방언 하세요. 제가 육십일 년도에 그날 밤에 방언 받고 그해 군대 갔는데 부산에서 바로 어, 야외 예배 갔을 때, 주여 오늘 여기 왔으니까 남들은 다 야외에서 야당 군인교회에서 다 하는데 나는 요때가 기도할 때다 하고 쫙 아주 혼자 방언을 처음 은사 받고 부산 군대 가가지고 처음으로 방언하는데 절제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하루 종일 애들 다 놀고 군인들 놀고 가야 될 등에 최창용이가 없는 거예요. 아, 이제 이게 탄력 맺대가지고 막 군인들 다 풀어가지고 저를 찾나 난리 치는데 어떤 어떤 뭐 머리 따 따따따 뭐야 신경 뭐? 아, 저 새끼 미쳤네 저거.
그래서 군대에서 미쳐가지고 아주 미친놈으로 제가 알려준 사람이에요. 방언 나오시면 그냥 하세요. 그냥 누가 오든 말든 그거 하나님 주신 은사요. 저도 옛날 생각하면 하고 싶어요. 근데 좀 절제하고 있지만은, 근데 지금은 절제가 돼. 처음에 방언 은사 받고 받은 분 알 거예요. 처음에 방언 받은 분은요 절제 안 됩니다. 뭐 그냥 뭐, 뭐 누가 미친년 해든 관계없이 그냥 막 방언하는 거예요. 그냥 하세요. 어쨌든지 지금 엘리야가 바로 지쳐가지고 이젠 아버지 나 이젠 족합니다. 나 좀 죽여주시옵소서. 얼음만져 주시면서 천사만 해가지고 떡을 주시고 물을 주시고 그걸 먹고 힘을 얻어가지고 사십 주야 사십 주야 바로 길을 걸어간 것이 여호와의 산 호렙산까지 올라가잖아요. 거기 갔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음성이요, 세면 음성인데, 너 이제는 바로 어 이제는 바로 할 일이 있다 해서 지금 이 어, 엘리야가 그 세면 음성을 듣고 그는 거기서 사명을 감당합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가 이 음성을 듣고 사명 감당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 년 반 만에 여호와를 버린 아합 삼 년 반만 나라를 거덜내버리고 말았어요. 지금 우리 한국도 지금 삼 년 반 됐나요? 문 대통령 삼 년 반 돼서 안 됐어. 지금 나라가 거들나고 있어요. 요때에 그때와 지금 차이점이 어떤 것이냐? 아합 당시는 엘리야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엘리야가 없는 것 같아. 오늘 우리 중문교회 성도들 모두가 이 시대에 엘리야가 한번 되십시다. 할렐루야. 이 시대에 우리가 엘리야가 한번 돼보자. 이 갈멜산에서 바로 제단 쌓은 사건에 승리했던 엘리야, 팔백오십 명을 죽이고 난 후에 바로 여호와께 기도하는데 구름이 하나 뜨더니 거기서 소나기가 쏟아져가지고 삼 년 반 만에 나라를 살려내는 역사가 있었어. 이게 여기 십구 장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오늘 이 시대 우리 중문교회가 모두가 엘리야 돼서 이 나라를 살려내는 기적 같은 역사를 일으켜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바로 제 마음의 소원이 있습니다. 사십 주야 바로 지나 호렙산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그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하시느냐?
바로 너는 저 다메섹으로 가서, 다메섹 가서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을, 아람나라 왕을 삼아라. 여기 십구 장 집에 한번 읽어보세요. 다메섹 가서 바로 하사엘에게, 하사엘하면 셈의 자손입니다. 셈의 후손이거든요. 오대손인데, 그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바로 아람나라 왕이 되게 하고, 놀라운 사건입니다. 님시의 아들 바로 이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 나라 왕을 삼고, 그리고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내 후제자가 되게 하라. 즉 선지자가 되게 하라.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이에요. 엘리야가 그 사명을 감당하잖아요. 가서 바로 하사엘에게 기름 부어서 아람나라 왕을 삼고, 또 님시 아들 그 예후에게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고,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자기 후계자 선지자 삼잖아요. 그런데 그, 그 하사엘이가 왕된 이후에 그 자기 지역의 우상을 다 제거해버리고, 다 제거해버리고 하나님 백성으로 바로 바로 세워졌을 때 나라가 세워지는 역사가 있었고, 바로 이 예후라는 사람이 바로 이제 이스라엘 왕이 되는데, 그 왕 된 이후에 그가 한 것이 바로 뭐냐? 여러분, 우리가 아주 나봇이라는 사람 아시죠? 나봇이가 포도원을 가지고 있는데 아합 왕이 야, 너 그거 나한테 줘라, 내가 돈 준다 하니까, 이건 물려받은, 조상으로 물려받은 땅이니 줄 수가 없다고, 팔 수가 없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근심이 내가 밥을 안 먹잖아요. 이세벨의 여자가 당신 왜 밥을 안 먹냐? 아, 나봇이라는 놈이 포도원 달라니까 안 준다니까, 아, 그건 뭐 내가 준다고. 그리고 거짓말쟁이는 피로를 써가지고 참 뭐 막 거짓말 해가지고 피로해가지고 돌로 패 죽이잖아, 나봇이를. 그리고서 나봇의 포도를 뺐거든. 이 아합은 참 못된 짓 참 많이 했어. 근데 이 예후라는 사람이 이스라엘 왕이 돼가지고 아합 왕과 이세벨을 죽이고, 그의 아들이 몇 명이냐? 아합 왕 아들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
네? 아합 왕의 아들 몇 명? 잘 모르시지? 이렇게 하면 알 거예요. 칠십 명이요. 아들이 칠십 명이요. 그 아합 왕의 아들 칠십 명을 싹 죽여버리고 나라의 바알신 아세라 목상을 싹 제거. 그때부터 예후 이후로 바로 왕이 나면 죽이고 또 왕 되고 왕 죽이고 땅도 죽이고 왕 되고 감옥 보내고 뭐 이래 하는 줄 아는데, 그 예후 이후로는 바로 왕에게 계대가 이어지질 않은 거예요. 이어지는 거예요. 끊어지질 않은 거예요. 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후손들로 왕에게 대를 이었던 사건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사건이에요. 엘리야가 세웠던 제자 농부요. 소 다섯 개를 가지고 농, 밭 가는 농부를 불러가지고 제자 삼았는데, 이 엘리사가 엘리야보다 더 큰 일을 내서 이스라엘 나라의 국부, 바로 왕의 아버지랄 만큼 나라를 바로 세운 분이 엘리사입니다. 그러니 세미한 음성을 듣고 이 사명 감당한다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지금 이 나라 세워줬습니다. 왜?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여러분 정말 믿습니까? 하나님이 계신 것을? 그렇다면은 내가 믿는 하나님, 그때 아합 왕 당시 하나님, 그때 엘리야 당시 하나님, 지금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똑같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정신만 차리면, 깨어 기도만 하면, 주님이 마지막 가실 때 기도하고 오면 자거든, 기도하면 자거든, 너희가 나하고 한시요 한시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마지막 유다가 왔을 때 이젠 자고 쉬어라. 오늘 지금 우리는 자다 깰 때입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잘 깰 때다. 확정짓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제는 엘리야의 심장 가지고 세미한 음성 듣고 순종하여 나라를 살리는, 백성을 살려내는, 이 민족을 구원시키는 이 사명이 우리 중문교회에 있다. 확정짓고 한번 매달려 보시겠습니까? 한번 해보십시다. 어제 제가 어제 잠이 안 와가지고 잠을 못 잤어요. 그러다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좀 예, 기도 좀 해야 되겠다. 와서 기도하니까 나오는 하나도 기도가 안 돼요. 아버지, 그냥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참 회개만 되더라고.
우리 기도하십시다. 회개하고 기도해서 나라 살립시다. 교회 살리십시다. 이 나라, 이 민족 하나님께서 세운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운 나라입니다. 한국 교회를 통해서 이 나라 세웠어요. 그러므로 우리 교회가 이 사명 감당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에 이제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이 민족, 이 백성, 이 교회, 한국 교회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주시옵소서. 뜨겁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십시다. 우리 주여 부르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는데 나라 위해서, 한국 교회 위해서, 우리 한국교회 목사들을 위해서 한번 뜨겁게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면 합니다. 우리 주여 부르면 기도하십니다. 주여.